자, 펌을 할 때 뭐가 제일 어려워요? 뭐가 제일 어려워요? 뭐가 제일 어려워요? 왜요? <laughs> 뭐가 제일 어렵냐고?
가을
왜? 그 중에서 핵심을 한번 얘기해 보세요.
티
응?
그냥 고객이 원하는 디자인 뽑기가 <laughs> 조금
음, 고객이 원하는 디자인이 뽑기가 힘들어요?
가끔 난해할 때
난해할 때가 있죠. 가장 또 나, 그 다음 난해할 때가 언제예요? 예를 들면
옆이 이렇게 뒤집어질 때?
옆이 뒤집어질 때? 어. 옆에 뒤집어질 때. 또
모발이 이렇게 붙여지지 않는데 고객이 원해.
그건 할 수 없는 거고, 그거는 얘기하지 마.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건 모발의 손상이 얘기하는 게 아니고 모발의 디자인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니까. 가는 머리나 곱슬머리나에 대한 어, 예도 있을 거고, 두상이 어떤 두상인데 어디는 볼륨을 살려줘야 되고 어디는 볼륨을 죽여줘야 되는 예가 들을 수 있, 수도 있고, 그쵸? 그리고 어느, 어느 방향에서는 어느 쪽 방향으로 와인딩을 해야 되고, 로드 선정은 또 어떻게 해야 되고, 그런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이 생길 수가 있겠죠. 자, 우리가 생각할 때는 사실 저희 미용실은요, 어, 펌이 열펌하고 일반 펌하고 오십 대 오십이에요. 거의 열펌도 좀 많이 있지만 일반 펌도 사실은 좀 많아요. 근데 일반 펌 같은 경우도 어, 어떻게 생각하면은 사실 여러분들이 오픈을 가게를 오픈을 하게 되면 저 같은 케이스에서 고객님들 더 많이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저, 그러니까 시술 단가나 이런 게, 어, 저는 기본 단가가 제가 칠만 원을 받아요. 어, 근데, 어, 그 정도를 받아야지 사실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거든요. 뭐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이렇게 받아서는 사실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지는 않아요. 오만 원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어, 그 이하를 받으면 삼만 원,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아직도 하는 데가 되게 많습니다. 아직도 굉장히 많고요. 어, 근데 문제는 그런 디자인을 뽑아내는 데 있어서, 어, 내가 어느 정도 뒷받침이 돼야 돼, 돼야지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런 비용을 받기 위해서는. 그러면 지금 얘기한 대로 뒤집어지는 건 왜 뒤집어질까요? 왜 뒤집어져요?
뒤집어지는 이유가 뭐예요? 예를 들면 뒤집어지는 이유가 뭐예요?
사각으로 커트해놓고 사각으로 말아서.
그렇죠. 커트 때문에 그래요. 커트 때문에. 머리가 파마를 말면서 커트가 뒤집어지는 거는요, 파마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커트 때문에 그래요. 커트를 어떻게 해요? 커트를 어떻게 해? 사각으로 해놨기 때문에 커트가 뒤집어지는 거예요. 라인이 제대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뒤집어지는 거예요. 근데 커트를 사각으로 커트를 하지 않고 라운드로 커트를 해주면 어떻게 돼요? 뒤집어지지 않습니다. 특히 옆머리 많이 뒤집어진다겠죠. 옆에 머리 층 내요?
네, 네.
층 어떻게 내요?
약간 아주머니 같은 경우는 약간 구십 도로 해서 약간 그렇게 하고
어. 어, 앞으로 층 내요?
앞으로 낼 때도 있어요. 왜냐면
앞으로 층 내고 옆으로 층 내고 위로 층 내고 밑으로 층 내고 어? 아래로 층 내고 위로 층 내고 다 해요?
아니,
안 하죠?
알 것 같아요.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우리가 지금 머리가 뻗치는 이유는 제가 분명히 커트 때문에 그렇다고 했어요. 단순하게 생각하면요. 자, 이렇게 커트했어요. 이렇게 커트를 했죠? 이렇게 커트를 했어요. 대체적으로 이렇게 커트하는 사람들 많아요, 앞에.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자, 그러면 얘는 뭐예요? 유니폼이죠?
네, 네,
얘는 뭐예요? Graduation이에요.
네,
그쵸? 위에 머리는 길고 밑에 머리는 짧으니까 무조건 graduation이잖아요. 얘는 뭐예요? Increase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앞에서는 이렇게 안 따지잖아요. 뭘로 따져요? 전대각 후대각으로 따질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얘는 앞에가 짧으니까 위에가 짧고 앞에가 밑에가 짧, 기, 길으니까 얘는 뭐예요? 후대각이죠? 얘는 후대각이에요. 그쵸? 얘는 뭐예요? 위에가 길고 밑에가 짧죠? 얘는 뭐예요? 전대각이에요. 그쵸? 전대각과 후대각이 공존하죠? 얘 뻗쳐요, 안 뻗쳐요? 얘 안 뻗쳐요. 얘 뻗쳐요, 안 뻗쳐요? 얘 뻗쳐요. 어디가 뻗쳐요? 얘가 뻗쳐요. 얘가 뭐기 때문에? 사각이기 때문에. 얘가 됐어요? 어, 그래서 뻗치는 거야. 해결됐지?
네.
그럼 어떻게 되겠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
그걸 커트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얘 잘라주면 되잖아.
네.
얘 잘라주면, 얘 잘라주면, 어? 후대각 만들어주면 될 거 아니야. 그 대신에 전체적인 라인은 전대각이야. 전체, 전체적인 라인 형태는 전대각인데 뭐예요? 일 차 가이드, 일 차 가이드라인은 전대각인데 이 차 가이드라인은 후대각이야. 안 뻗치지. 이 차 가이드라인이 후대각이어야지 안 뻗치는 거야. 이해가 됐어요?
네.
그러면 이 차 가이드라인이 후대각이 되려면 어떻게 됐어요? 위로, 앞으로, 대각 아래로 세 가지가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야 돼?
들어가요.
들어가야지? 어떻게 되겠어?
라운드가
라운드가 나오지. 그럼 후대각 나오면 어떻게 돼? 뻗쳐 안 뻗쳐? 안 뻗치지. 결론적으로는 뭐냐면요, 파마가 안 나오는 머리는 뭐예요? 파마, 파마가 뻗치고 이상하게 나오는 거는요, 커트 잘못이에요. 커트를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파마 머리가 뻗치는 겁니다. 그래서 커트가 조, 중요한 거예요? 안 중요한 거예요? 자, 미용실 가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해요? 머리 자르는 미용실 가면 커트, 커트 잘하는 미용실로 얘기를 해요. 파마는 그래, 그냥 그렇지. 맞아요. 파마는 그냥 그럭, 그럭저럭 해요. 파마 못 마는 사람 어딨어. 커트 못하는 사람 어딨어. 근데 뻗치가 우리나라 다른 나라보다 달라. 우리나라는 뭐냐, 뭐냐면 외국에서는요, 파마 말면 웨이브만 나오면 다 파마래. 외국에서는 웨이브만 나오면 다 파마야. 근데 우리나라는 뭐예요? 웨이브만 나오면 파마, 파마야 아니에요? 아니야. 머리가 안으로 쏙쏙 들어가든지 볼륨이 살든지 머리가 머리가 뒤집어지고 이러면 안 돼. 뒤집어지려고 파마를 하면 뒤집어져야 되고 안으로 들어가려면 안으로 들어가야 돼. 파마만 하는데 신이야. <laughs> 미용하는 사람들이 신이 돼야 돼. 근데 그게 뭐예요? 그동안 우리는 파마를 잘못 말아서 로또 선정을 잘못해서 우리가 문제가 됐다고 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커트를 잘못해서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커트를 사각인데 라운드인데 두상이 라운드인데 라운드로 커트를 해놓으면 머리가 절대 뻗치지 않는데 두상은 라운드인데 사각으로 했기 때문에 뻗치는 거예요. 그러면 단순하잖아. 뭐 하면 돼? 뭐 하면 돼? 라운드로 만들어주면 돼. 단순해. 그쵸? 근데 그게 너무 힘들지. <laughs> 생각처럼 잘 안 되지. 그쵸? 자, 파마를 잘 말기 위해서는 일단 커트가 기본적으로 무조건 잘 되어 있어야 됩니다. 커트가 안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파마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시켰어요? 파마 말기 백 일 프로젝트하고 그거와 자, 그게 빗질과 자세가 잘 됨과 동시에 뭐예요? 커트 연습을 제가 하라고 그랬죠. 뭐예요? 두 가지 강의, 두 가지를 동시에 내가 뽑아내는 거예요. 요즘 우리가 아무리 열파마 많이, 많이 하고요. 아무리 어? 세팅 펌이나 이런 거 많이 해도요. 일반 파마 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습니다. 아직까지. 대한민국에서 열펌보다는 일반 파마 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아요.
그럼 어떻게 돼? 해야 돼, 안 해야 돼요? 그거 없어질, 없어질 수 있어요. 그거 당연합니다. 우리 스킵 하나요? 스킵 해요? 안 하잖아요. 옛날에 했잖아요. 지금 안 하잖아요. 파마 도태되고 없어져요. 하지만 우리가 공부해야 될 건 뭐죠? 빗질하는 건 뭘로 배워요? 파마하는 걸로 배워야죠. 왜? 걔가 배워야지만 우리 미용실 스킵 안 하잖아요. 근데 미용실 시험 볼 때 왜 스킵 왜 해요? S컬에 대한 원리를 공부하기 위해서 스킵을 하잖아요. Finger wave. Finger wave 지금 자격증 시험에 왜 들어가겠어요, 그게? S컬에 대한 원리를 공부하기 위해서 그 S, 그게 시험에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와인딩은 왜 할까요? 제일 먼저 공부시키는 게 뭐 시켜요? 파마 말기 시키는 거잖아요. 왜 시켜요? 빗질 연습시키는 거예요. 각도 연습시키는 거예요. 자세 위치 선정시키는 거예요. 그거가 안 되니까 커트가 이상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게 안 되니까 파마가 이상하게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 파마가 안 나오는 이유가 파마를 못해서 파마가 안 나오는 게 아니고요. 커트를 못해서 파마가 안 나오는 거예요. 커트에 대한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커트에 대한 원리를 잘만 알면은요, 파마는요 너무 쉬워요. 왜? 지들이 알아서 들어가거든. 말리기만 해도 드라이 파마가 너무 잘 나오거든. 손질이 편한 건 커트 때문에, 커트 때문에 손질이 편한 거지 파마를 잘 말아서 편한 거 아니거든요. 외국에서 파마는 뭐예요? 웨이브만 나오면 파마야. 근데 우리나라는 안 그렇거든. 우리나라는 무조건 다 들어가야 돼. 깨끗해야 돼. 파마면 무조건 에프엠대로 다, 다 잘 나와야 돼. 드라이 한 것처럼 드라이 아주 깔끔하게 나와야 돼. 우리나라 파마야. 그거 뽑아내려면 어떻게 미친, 미친 듯이 커트 공부하셔야 돼요. 커트를 못하니까 우리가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파마는 많은데 중요한 게 뭘까요? 항상 미용, 미용 시작하면 뭘 제일 먼저 해야 돼요? 빗질이에요, 빗질. 그쵸? 빗질. 그 다음에 뭐예요? 각도. 그 다음에 뭐예요? 텐션이에요. 뗄래야 미용에서 빗질, 각도, 텐션은 뗄래야 뗄 수가 없어. 여러분들 지금 경력이 안 되는데 파마가 우, 우, 커트가 안 되는 분들은요, 파마 연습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하셔야 돼요. Vertical, vertical, diagonal, horizontal 다시 들어가셔야 돼요. 여러분들 커트 안 되신 분들은. 왜? 그것도 안 되는데 자세, 자세 나오겠어? 아이고 힘들어. <laughs> 어? 힘들어 죽겠지. 커트 절대 안 나온다. 그렇게 하면요. <laughs> 자, 빗질을 정말 잘 하셔야 돼요. 빗질 잘 하셔야지. 점에서 선을 연결을 시키는데 어떻게 이렇게 하면 제대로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죠. 원래대로 안 나오잖아요. 그쵸? 그러면 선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의 점을 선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개를 모아서 텐션을 고도, 고르게 해가지고 와인딩 말아야지. 와인딩 울어요, 안 울어요? 안 울잖아요. 빗질을 잘 하셔야지. 그쵸?
각도 뭐예요? 각도는 내가 위로 이렇게 들어서 와인딩을 말아야 돼. 구십 도로 내가 와인딩을 들어서 말아야 돼. 근데 내가 구십 도로 빗질을 해놓고 내려서 말아. 울어 안 울어? 울어 안 울어? 울잖아요. 내가 빗질을 위로 해놓고 내려서 말해? 당연히 말 때는 울지. 커트할 때도 내가 들어서 커트, 들어서 커트를 해야 되는데 들어서 내려서 커트를 했어. 울어 안 울어? 그러니까 내가 항상 텐션을 준 상, 내가 빗질을 했으면 무조건 때려주기도 고정했어 안 했어요? 했죠? 내리면, 내리면 그 순간 얘가 어, 어느 순간으로 머리가 바뀔 수 있, 있거든요. 내리지 말라는 거야. 그 상태에서 그대로 자르라는 얘기야. 텐션 뭐예요? 텐션. 내가 빗질을 해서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텐션이 어? 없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모든 모발이 파마를 와인딩을 했을 때 똑같은 모발이 똑같은 웨이브가 똑같이 나올까요? 느슨하게 굴곡이 진 부분은 웨이브가 늘어질 것이고, 어? 텐션을 준 부분은 어떻게 해요? 탄력 있게 나오겠지. 드라이 할 때 원리하고 똑같아요. 이 파마는요, 드라이 원리하고 똑같아요. 자, 큐티클을 늘려놔서 텐션을 주면 늘어나요, 안 늘어나요? 늘어나는 머리들이 약이 잘 들어가겠어요, 안 들어가겠어요? 잘 들어가겠죠. 그쵸? 그럼과 동시에 어떻게 돼요? 파마가 잘 걸리겠죠. 잘 걸리겠죠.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제대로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트레이닝을 하셔야 있죠. 그쵸? 근데 그럭저럭 대충 하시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펌 와인딩도 원칙이 있습니다. 원칙대로 하셔야 돼요. 이따 와인딩 하는 방법부터 다시 여러분들 다시 오세요. 자, 그러면 와인딩을 할 때 우리가 각도, 텐션, 빗질이라고 얘기했죠. 그쵸? 그러면 이렇게 있어요, 모발이. 모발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이 각도를 우리가 내가 이렇게 빗질을 해야 돼요. 그쵸? 빗질을 하면 여기서부터 빗질을 해서 똑같이 움직여야 돼요. 내 왼손이 움직여야 되겠어요? 안 움직여야 되겠어요? 빗질하면 그대로 있으면 와인딩이 들어갈 때까지 얘는 무조건 때려주기도 뭐예요? 고정. 텐션과 각도와 빗질을 이 얘가 모든 걸 왼손이 무조, 무조건 관장을 해요. 그러면 얘가 뭐예요? 빗질과 텐션과 각도는 얘가 무조건 때려주기도 뭐예요? 고정이에요. 얘는 절대 움직이면 안 돼요. 아셨나요? 절대 움직이면 안 돼요. 그래야지 뭐예요? 로드가 정확한 위치에 안착이 됩니다. 그렇겠죠? 어.